안녕하세요. Benedict HAN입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영상을 급하게 만들어야 돼서 이렇게 음질이 조금 좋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다름이 아니라 2023년도 어떤 공연을 할 건지 오디컴퍼니 공연 라인업은 왜 나오지 않는지 한참 기다리고 있던 찰나 2월 5일 오후 11시 4분 갑자기 신춘수 대표의, 오디컴퍼니 대표죠? 신춘수 대표의 트위터에 한 영상이 올라옵니다. 그리고 그 영상은 이겁니다. 여러분, 어떤 건지 아시겠죠? 바로 데스노트가 내일 2월 6일 오전 9시에 발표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정말 이거 미친 거 아닌가요? 와, 신춘수 대표님이 이거는 분명 노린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다른 뮤지컬 제작사 다 발표됐는데 왜 오디컴퍼니만 안 나오지 하고 있었는데 스위니 토드의 차기작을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나요? 네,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러면 설마 재공연으로, 그러면 그때 그 캐스팅으로 다시 볼 수 있는 건가? 아직 못 본 분들, 재관람 하고 싶은 분들 지금 엄청 2월 6일 오전 9시가 기다려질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스위니 토드의 차기작 데스노트가 돌아온다는 소식 급하게 알려드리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Benedict HAN이었습니다.